안녕하세요. 하영맘의 하영홈트입니다. 오늘은 팔살 고민되시는 팔살을 좀 운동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스트레칭 하시고요. 손바닥, 손등 빠르게 할게요. 집에서 하실 때는 더 오래.
음, 저도 이제 조금
저는 그냥 빠르게 하겠습니다.
저게 됐어. 근데 이게 뭔데?
여기가 엄청 시원해요.
음,
어깨 힘 안 들어가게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다리도 호흡 여기 접, 접으시고 팔꿈치
이게 먼저.
이걸 세우셔도 되고요.
저쪽에
반대로
딱히 뭐 볼 게 없으니까.
이쪽이 엄청 안쪽이 당겨요.
완전 깨끗하네.
붙이시고 허리 펴시고 허리 펴시고 너무 넣지 않고 너무 나오지 않게 꼿꼿하게 배에 힘.
아차. 아, 여기는 깨끗하네. 여긴 완전 깨끗하네. 이거는, 이거는 뭐 고칠 게 없네.
저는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줘요. 어, 시원해요. 그리고 허리 아프신 분들 누워서 제가 허리가 아픈데 어깨 너비만큼 벌리시고 한쪽씩 내려요. 무릎을 내리고 내리고 여기가 펴지도록. 이거 백 번씩 하시면 좋대요.
그리고 아령. 저는 이 킬로그램. 아, 옆으로, 옆으로 어, 일어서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직각. 너무 가벼우면 삼 킬로그램. 이거를 양쪽 다 해주시고 이쪽에 단련되잖아요. 근데 이제 이쪽 뒤쪽 살은
신기한 게 다 있네.
들으셔서 이렇게 또 위로 들고 위로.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흔들리면 잡아주셔도 되고 보이시죠? 이렇게
음.
또 이쪽도 마찬가지 잡으시, 어, 팔꿈치나 이쪽을 잡으셔도 되고.